네, 안녕하세요. 내아이내가가르치자 정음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직전 시간에요. 뺄셈식을 덧셈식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어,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덧셈식으로 되어 있는 걸 뺄셈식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요 다음 영상에는 여러 가지 덧셈식, 뺄셈식이 섞여 있는 것들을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자유자재로 바꾸면서 네, 아이들 재밌게 놀 수 있게 그렇게 다음 영상에 준비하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덧셈식, 뺄셈식으로 바꾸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은 제가 올려드리는 학습지 칠 페이지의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앞에는 좀 쉬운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학년 정도 된다, 뭐 일 학년인데 좀 잘한다 그러면 어, 뒷페이지부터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내용을 한번 볼까요? 한번. 자, 아, 팔십칠 더하기 칠십육이라는 덧셈식이 있어요. 답이 나온 백육십삼에서 거꾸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한번 칠십육을 더해서 백, 백육십삼이 되었죠? 자, 그럼 백육십삼에서 시작해서 거꾸로 어떻게 해주면 앞에 수가 나온다 그랬죠? 더해서 얼마가 됐을 때는 거꾸로 빼서 찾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백육십삼에서 칠십육을 거꾸로 빼줍니다. 자, 그러면 자, 백육십삼에서 칠십육 뺄 때는요, 먼저 백에서 칠십육을 먼저 빼요. 자, 그럼 이십사죠? 이십사에다가 아직 계산 안 한 육십삼을 더해주면 팔십칠이네요. 자, 그래서 정답이 팔십칠입니다. 여기까지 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네, 말씀드릴, 네, 지난번에는 제가 자세히 언급 안 했는데 오늘 자, 자세하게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밑에 겁니다. 여기. 자, 팔십칠하고 칠십육은 덧셈이잖아요. 제가 덧셈은 뭐를 바꿔도 결과가 똑같다 이렇게 자주 말씀드렸나요? 어, 순서를 바꿔도 자리를 바꿔도 답이 똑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기억나시죠? 자, 이거를 유식한 말로 뭐라고 불렀죠? 덧셈의 교환 법칙이다 이렇게 불렀죠. 자, 그래서 칠십육하고 팔십칠을 자리를 바꿔볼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붉은 빛깔 나는 칠십육이 앞에요. 그 다음 팔십칠이 나옵니다. 자, 그럼 칠십육에다 팔십칠을 더해서 백육십삼이 되었죠. 자, 그럼 백육십삼에서 또 시작합니다. 백육십삼에서요. 자, 지금 팔십칠을 더해서 이제 백육십삼이 됐잖아요. 그러면 더했던 팔십칠을 다시 빼줍니다. 자, 그러면 답이 얼마가 될까요? 네, 앞에 있던 칠십육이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개의 덧셈식을 가지고 그 덧셈식에서 파생되는 세 개의 식을 자유자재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덧셈식, 뺄셈식, 뺄셈식, 덧셈식. 자, 이런 문제들 자유자재로 하면요, 나중에 방정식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식을 굉장히 유연하게 바라볼 수 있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걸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구 페이지예요. 구 페이지인데, 자, 덧셈이 이제 세 자리가 이제 등장하죠. 이제 아이들 수준이 이제 두 자리, 두 자리 뭐 덧셈 뺄셈 하는 거 조금 이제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숫자가 이제 제가 설명하는 내용들도 조금씩 커질 거예요. 자, 거기에 한 일환이에요. 지금 여기가 구 페이지고요. 백이십오 더하기 칠십구 이렇게 나와 있죠. 세 자리 더하기 두 자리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자, 백이십오하고 칠십구를 더하면 자, 백 있고 이십오하고 칠십구하고 더하면 네, 백사예요. 근데 앞에 백이 있으니까 둘이 더해서 이백사가 됩니다. 자, 그럼 노란색 이백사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백사에서 시작을 해서요. 아, 더해졌던 칠십구를 거꾸로 뺍니다. 자, 그러면 이백사 중에 백만 가지고 칠십구를 먼저 빼요. 그럼 백에서 칠십구 빼면 이십일이죠. 거기다가 아직 계산 안 한 백사를 더해줍니다. 자, 그럼 백사에다 이십일 더하면 백이십오죠. 그래서 정답이 백이십오가 나왔네요. 네, 나왔죠? 자, 그게 이제 맨 앞에 있던 수예요. 자, 그 다음 다시 앞으로 가서 백이십오하고 칠십구를 덧셈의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자리를 바꿔봅니다. 자, 바꿔보면 칠십구 더하기 백이십오가 되죠? 자, 그렇게 더한 게 이백사가 나옵니다. 자, 그럼 이백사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백사에서 시작을 하죠. 자, 그래서 더했던 백이십오를 빼줍니다. 자, 그러면 앞에 처음 나왔던 칠십구가 이렇게 등장을 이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구 페이지고요. 세 자리 더하기 세 자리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제가 쉬운 걸로 냈습니다. 백이십오 더하기 백십이죠. 자, 백이십오 더하기 백십이. 자, 백, 백, 이백, 이십이, 이십하고 십하면 삼십. 그러면 이백삼십에 오하고 이가 칠이니까 이백삼십칠이 되겠네요. 그럼 이백삼십칠에서 시작해서 자, 방금 전에 더해줬던 백십일을 거꾸로 빼줍니다. 자, 그러면 앞에 있던 백이십오가 되겠죠. 자, 다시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자, 백이십오하고 백십이하고 자리를 바꿉니다. 자, 그럼 백십이 더하기 백이십오죠? 자, 이제 너무 쉬, 쉽죠? 네, 아이도 쉽게 해요. 아이도 쉽게 하고 재밌게 즐기면서 하시길 바라, 바라겠습니다. 자, 백십이하고 백이십오하고 더해서 이백삼십칠이 되었어요. 그럼 이백삼십칠에서 시작을 해서 방금 전에 더해줬던 애가 누구예요? 파랑색. 백이십오죠? 그럼 방금 전에 더해줬던 애를 빼준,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죠. 자, 그러면 원래 처음에 있었던 예, 수가 나오겠네요. 그게 누구예요? 백십이죠. 그쵸? 예, 그래서 백십이가 됩니다. 자, 요렇게. 자, 오늘은 이제 덧셈식을 뺄셈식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다음 시간에는요, 덧셈 뺄셈이 막 무작위로 섞여 있을 때, 자, 매끄럽게 할 수 있는 걸 네모를 넣어서 한번 응용 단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음, 어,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어, 어떤 분들은, 어, 제 영상 보시면서 아이랑 같이 열심히 이제 공부하고 계신 분들 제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 해외에 계신, 예, 학부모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인기 위주의 영상 막 찍으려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마음을 먹다가도, 아, 어떤 아이들은 지금 내가 올리는 영상들을 아, 처음서부터 차례대로 정독을 하면서 보고 학습하는 아이들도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회수 별로 나오지 않은, 네, 않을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예, 아이의 학습을 위해서, 네, 그리고 제 자신을 위해서, 예, 하나하나 영상을 굉장히 섬세하고 꼼꼼하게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이들하고 즐겁게 재미있게 수학 공부, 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나중에, 어, 멋진 아이들, 이렇게 실력 있고 기본기 탄탄한 아이들로, 어, 자라나기를 제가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어, 바라고 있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정음이 아빠가 구독자분들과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예, 항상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